구독자 백육십삼만 명을 보유한 테크 유투버 다니엘 로타르는 이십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 X에 삼성 갤럭시 링 배터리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다며 심지어 손가락에 끼워져 있는 상태라고 알렸습니다. 그는 막 비행기를 타려는 순간인데 제거할 수도 없고 매우 아프다고 호소했고, 이어 그는 삼성전자 영국 미국 법인이 운영하는 X 계정을 태그하며 빠르게 해결책을 제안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. 해당 글은 삼십일 오전 기준 조회수 칠백삼십만 회를 돌파했고, 로파르는 배터리 팽창으로 손가락이 붉게 변한 사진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. 로타르는 약 두 시간 뒤 이 문제로 비행기 탑승이 거부됐다며 결국 응급 상황으로 병원에 이송됐고 링을 제거했다고 전했습니다. 또 다른 사진에는 배터리 팽창으로 인해 갤럭시 링 내부에 새겨진 삼성 로고가 일그러진 모습이 담겼는데, 그는 다시는 스마트링을 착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다만 아이티 전문 매체들은 이번 사례를 두고 갤럭시 링 제품의 전반적 결함으로 단정하긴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. 폰아레나는 이번 사고가 갤럭시 링 배터리에 더 큰 문제가 있다는 신호라고 생각하진 않는다면서도 사람들이 자신의 기기의 배터리를 잘 관리해야 한다는 좋은 알림이라고 말했습니다. 샘 모바일 역시 갤럭시 링이 출시된 지 꽤 됐고 이것이 광범위한 현상은 아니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면서도 단 한 번의 사고라도 스마트링이 어떻게 당신을 곤경에 빠뜨릴 수 있는지 상기시켜주는 사례라고 지적했습니다. 밧데리는 늘 조심해야겠습니다. 핫이슈였습니다.